여보, 오늘은 집에 몇 시에 들어올 거야? 무슨 회사가 야근을 그렇게 밥 먹듯이 해?
요즘 회사 바쁘다고 했잖아. 내가 돈 버느라 늦는 건데 잔소리까지 들어야 하니?
아니, 당신 요즘 주말에는 피곤하다고 잠만 자고 평일에 밤늦게 들어오니까 요즘 소영이랑 놀아주지도 못했잖아.
내가 바쁠 때는 당신이 애한테 더 신경 써주면 되는 거고, 당신이 바쁠 때는 내가 애랑 더 있어주면서 서로 도와가며 하는 거지. 그게 맞벌이 부부 아니야? 내가 뭐 맨날 바빠?
누가 또 맨날 바쁘대? 요즘 자주 늦으니까 걱정되어서 하는 말이지. 별다른 뜻은 없어.
나 진짜 바쁘니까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할 거면 나중에 집에서 이야기해. 10시 전에 무조건 일 끝내고 퇴근해야 하니까 내가 집에 가면서 연락할게. 당신도 피곤하면 먼저 자.
그래, 밥 잘 챙겨 먹고 쉬어가면서 일해. 제 남편은 무역회사를 다니던 사람이었어요. 연애할 때부터 큰 프로젝트를 한번 맡으면 며칠씩 밤낮이 바뀌어서 사는 일이 잦았습니다. 그래도 이제 직급도 올랐고 예전만큼 몸으로 때우면서 하는 일은 줄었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부서가 전환되었다고 하더니 야근이 잦아지더라고요. 결혼 생활을 같이 한 지도 벌써 10년이란 시간이 흘렀고 우리 사이에 초등학교 다니는 딸도 있었는데 남편이 설마 이상한 짓을 하고 다닐 줄은 그때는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며칠씩 늦는 날이 계속되고 이제는 하다하다 주말에도 볼 일이 있다며 아침에 나갔다가 밤늦게 집에 들어오더라고요. 아이와 한번 마지막으로 놀러 간 적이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나고 제가 모자란 사람도 아닌데 남편이 이렇게까지 밖으로 도는 걸 눈치 못 챌 리는 없었습니다. 심증은 있지만 마땅히 물증이 없어서 전전긍긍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남편의 외출복을 정리하다가 주머니에서 처음 보는 식당 영수증을 발견했어요. 꽤 고가의 레스토랑이었는데 저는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곳이었죠. 남편이 늦게까지 야근을 한다고 제게 말을 했던 날이었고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남편에게 어떻게 된 일이냐 따져 물었습니다. 당신 지난주 목요일에 야근한다고 하지 않았어?
야근했지? 요즘 회사가 바쁜 거 알잖아. 대체 왜 그러는 거야?
이거 대체 뭔데? 당신 그날 늦게까지 야근했다고 했으면서 이 비싼 레스토랑은 누구랑 갔다 온 건데?
뭐야? 이제 하다하다 내 물건까지 뒤지는 거야? 참나, 기왕 이렇게 된 거 다 이야기해줄게. 나 작년부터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
뭐라고? 지금 그게 내 앞에서 할 소리야? 너 우리 소영이한테 부끄럽지도 않아?
미안한 마음은 있는데 나한테는 진짜 사랑이 찾아왔다고. 이 사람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 완벽한 이상형이야. 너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줄 테니까 이혼하자. 어차피 너한테 들킨 이상 나도 더 이상 가짜 결혼 생활 못할 것 같아.
애한테 아빠 노릇이나 똑바로 해. 너 나이가 몇 살인데 지금 사랑 타령이야? 하늘이 무섭지도 않니?
집이랑 차랑 다 넣어줄게. 우리 통장에 있는 돈도 전부 너가 다 가져. 나는 이 사람 없으면 안 돼. 당신이랑 살 때는 내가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기분을 매일 느끼고 살아. 달라는 거 다 줄 테니까 제발 이혼하자.
진짜 미쳐도 단단히 미쳤어. 너 진짜 천벌 받을 거야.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해도 절대 용서 못해. 저도 남편의 말에 있는 대로 정이 떨어져서 결국 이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놈들을 고소하지 않는 조건으로 남편은 정말 갖고 있던 모든 재산을 제게 주더라고요. 우리가 살고 있던 집도 통장에 있는 모든 예금들과 심지어는 남편이 출퇴근하며 타고 다니던 자동차까지 전부 제 앞으로 돌려주고 몸만 빠져나갔어요. 자기는 그 여자 하나만 있으면 된다면서 40대 중반의 나이에 그런 식으로 이혼하고 저와 딸을 버리고 가버렸습니다. 처음엔 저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큰 슬픔이었고 남편에 대한 배신감보다는 제가 한 사람의 여자로서 수치스럽고 왠지 제가 잘못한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 나이에 새롭게 만난 여자가 얼마나 좋았으면 자기가 가진 모든 것들을 다 놔버리고 그 한 사람을 선택할 수 있는 건지 저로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돈도 적지 않게 벌던 사람이었고 저희가 살던 집은 7억에서 8억 사이, 통장에 있던 예금은 주식까지 모두 합해서 3억 정도 더 있었고 남편이 타고 다니던 외제차까지 전부 놓고 가버렸어요. 10억이 훌쩍 넘는 돈과 하나 있는 딸까지 내버리고 갈 정도라면 제가 무슨 말을 한다고 해도 남편의 마음을 되돌릴 수는 없었겠죠. 슬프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을 받아들이고 혼자 아이를 키우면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게 벌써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이젠 전 남편을 다 잊었죠. 이혼하면서 번호도 지워버려서 생각도 나질 않았는데 얼마 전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동안 잘 지냈어? 소영이도 많이 컸겠네.
누구세요? 누구신데 제 딸을 찾으시는지.
나야, 당신 남편 하남이. 거의 2년 만이지? 그동안 당신 생각 정말 많이 했어.
뭐? 무슨 일로 나한테 연락을 다해? 우리 관계는 이혼하면서 전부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당신 새로운 사랑을 찾았다면서 나랑 우리 딸 앞에 다신 나타나지도 않겠다면서?
그랬지. 그때는 그렇게 말했던 게 사실이야. 하지만 나 이제는 너무 후회하면서 살고 있어. 그 여자랑 1년 만에 헤어지고 생각나는 건 당신이랑 소영이 뿐이더라고.
당장 꺼져. 내가 겨우 그런 소리 들어줄 만큼 한가한 사람인 것 같냐? 나한테 이혼해달라고 할 때 당신이 했던 이야기들 다 잊어버린 거야? 진짜 소름 끼치도록 뻔뻔한 인간이네?
나도 알아. 내가 진짜 한순간에 판단을 실수해서 당신에게 큰 상처를 입힌 거. 그걸 사과하고 싶어서 연락한 거야. 내가 무슨 염치로 당신에게 다시 잘해보자느니 한번 만나고 싶다느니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어.
알면 됐네. 나 당신이랑 더 이상 할 이야기 없고 내 딸 얼굴도 절대 보여줄 생각 없어. 이제야 아빠 안 찾고 잘 지내는 애한테 괜히 나타나서 혼란스럽게 하지 마. 그랬다간 당신 진짜 가만 안 둘 테니까.
나도 생각이 있지. 어떻게 지금 내가 소영이 앞에 나타나겠어. 사실 나 작년에 구조조정 되면서 회사에서 잘렸어. 퇴직금을 좀 받긴 했는데 그 여자가 다 가져가 버렸고 지금 빈털터리나 마찬가지거든.
내가 그때 당신 천벌 받을 거라고 했지? 처자식 버리고 간 놈 치고 말년에 제대로 사는 인간 하나 없더라고.
그래서 말인데 내가 당신에게 남겨주고 간 것들 중에서 딱 1억만 현금으로 돌려주면 안 될까? 나 진짜 먹고 살 길이 막막해서 그래. 치킨집이라도 하려면 당장 돈이 있어야 할 거 아냐?
그걸 왜 나한테 달라고 해? 당신 퇴직금 떼먹고 도망간 그 여자한테 가서 달라고 해. 너가 나한테 이혼하면서 써줬던 각서를 아직도 보관하고 있거든. 법적으로 협의까지 다 끝냈으면서 이제 와서 나한테 뭘 바라는 거야?
나도 먹고 살아야지. 내가 다 돌려달라는 것도 아니고 1억인데 그걸 못 주냐? 딱 1억만 주면 당신 앞에 다시 나타나지 않을게.
내가 너한테 줄 1억이 있으면 우리 딸 학원 하나 더 보내고 나중에 좋은 곳으로 유학을 보내주겠다. 꿈 깨. 너는 아직 정신 못 차린 것 같아. 그렇게 사랑에 미친 양반이니까 또 다른 사랑을 찾아보시던가. 배 나오고 머리 벗겨졌는데 이젠 돈까지 없으니 누가 당신을 좋아할지는 모르겠지만.
여보, 나 진짜 1억만. 아니면 5천이라도 제발.
저는 사실 이혼할 때부터 이런 결말이 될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나이 45에 모아놓은 전 재산을 다 주고 이혼한다는데 늙어서 어떻게 될지 뻔할 뻔짜 아닙니까? 그래도 50까지는 회사에서 버틸 줄 알았는데 고작 2년 더 버티고 잘려버렸네요. 이렇게 보면 그때 이혼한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못생기고 이젠 돈도 못 버는 백수 남편을 제가 먹여 살릴 뻔했네요. 남자든 여자든 결혼한 이후에도 얼마든지 본인의 이상형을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사람을 만나서 순간적으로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상황에서 배우자와 자녀의 얼굴을 떠올리며 선 넘는 짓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마음속으로는 결혼을 후회하거나 정신적으로 바람을 피울 수는 있겠지만 결코 부부관계에 신뢰를 저버리는 행동만큼은 하질 않거든요. 그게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고 끝까지 책임감 있게 가정을 지켜내는 사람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